강아지가 센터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몸에 내장칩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. 내장칩이 확인되면 이렇게 등록번호가 뜨기 때문에 빠르게 주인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실제 등록된 내장칩으로 주인을 찾아간 강아지도 많습니다. 정부가 동물 유기와 불법 판매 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앞으로 모든 개를 의무적으로 등록하게 할 계획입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제삼 차 동물복지 종합계획을 발표하고 올해는 동물보호법 개정을 통해 동물 소유자의 유기행위에 대한 처벌 규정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재 동물을 유기하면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도록 하는데 기준을 오백만 원 이하로 상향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겁니다. 이외에도 동물 학대자의 경우 일정 기간 동안 동물을 사육하지 못하게 하는 동물 사육 금지제를 추진합니다. 법무부와 지자체, 전문가 등과 논의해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제도를 도입할 예정이며 동물학대 범죄 처벌이 솜방망이 수준에 그치지 않도록 양형 기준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.